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17절에서 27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서 27절, 12장 12절에서 27절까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 아니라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것들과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지금 우리는 새벽을 깨우며 우리 몸이 이 교회에 와 있습니다. 우리 생각도 우리 영혼도 이곳에 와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1차적으로 저도 몸을 가지고 걸어서 여기까지 왔고요. 또 여러분도 잠자리에서 몸을 일으키셔서 또 몸으로 이 자리에 이 새벽에 이 교회에 계시게 됩니다. 우리가 참 몸이 소중하죠. 매일매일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매일은 우리 몸이 살아가는 거죠. 사실은. 우리 뭐 영혼도 있고 우리 정신도 있습니다만 1차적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몸을 가지고 매일매일 살아갑니다.
우리 사람의 몸을 보면은 참 신기하기 그지가 없는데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1차적으로 우리 몸은 흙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셔서 살아있는 생명, 살아있는 인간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가끔 부르는 가스펠 중에 그런 것 있죠. 흙으로 사람을 지으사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신 주 하나님. 이런 가스펠이 있는데 여러분 가끔 부르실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이 가스펠 부를 때마다 정말 나라는 존재가 흙이구나, 그런 것을 점점 생각하고 이런저런 느낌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주변에 이렇게 저렇게 아는 분들이 이미 흙으로 돌아간 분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그분들 생각할 때마다 인간은 역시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며 이런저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과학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할수록 우리 인간에 대한 연구는 점점점 깊어지고 다양해집니다. 이전에 우리 의사분들도 우리 동네 의원이 그냥 이것저것 다 보시던 시절이 있죠. 한 20, 30년 전만 해도요. 그래서 소위 이제 기본적인 내과, 외과, 이비인후과 이런 거를 거의 한 분 선생님이 다 보던 시절이 있습니다만, 근데 지금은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내과만 해도 그죠, 아주 세분화돼서 우리가 다 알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세분화되어 있고요. 요즘은 또 책을 보면은 소위 이제 뇌과학이라는 의학 이런 것이 많이 이야기돼서 왜 사람의 뇌가 도대체 뭐냐 이런 것들을 아주 많이 연구를 하고, 어떤 책을 보면은 우리 인간의 감정도 결국은 뇌에서 나온다, 이런 또 이제 연구한 분도 있고 그러는데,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어쨌든 인간에 대한 이해, 연구 이런 것들이 아주 많아지고 다양해지고 또 많이 깊이 깊이 진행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누구도 인간을 다 알 수 없고 인간을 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신비가 우리 인간이라는 또 몸 안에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고린도전서 12장 말씀은 사도 바울이 교회가 뭐냐 한마디로 딱 아주 명쾌하게 말씀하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몸에 이 교회를 비유하는 말씀을 봅니다.
교회를 사람의 몸에 비유하는 이 비유의 말씀은 정말 탁월한 말씀 같아요. 예수님도 정말 탁월한 비유를 많이 하시는데 예수님 못지않게 교회가 뭐냐? 한마디로 몸이다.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아주 명확하게 정의를 내리십니다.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고요. 우리 모든 성도들은 목사, 장로, 권사 모든 성도들은 각 몸의 각 지체, 지체, 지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몸은 하나인데 지체는 수십, 수백 가지로 나뉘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각 지체는 다른 지체가 할 수 없는 그 각 지체만의 독특한 기능이 있고 생김새가 있어요. 그래 모양도 다르고 하는 기능 역할이 각자 다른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몸 전체를 또 이루어가고 하나를 지향하죠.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쭉 읽었습니다만 그런 말씀이죠. 우리 얼굴만 봐도 우리 얼굴에 이, 목, 구, 비가 있습니다. 다 생김새가 달라요. 또 하는 일도 다릅니다. 귀는 듣습니다. 지금 저도 제가 말하는 거 제가 듣고 여러분도 제 말 듣고요. 또 우리가 눈으로 서로 보고 있고 성경 보고 있고 또 입으로 먹고 말하고 코로 숨쉬고 냄새 맡고 이런 각자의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얼굴이라는 이런 나름대로 이쁜 우리 얼굴을 각자 만들어 갑니다. 얼굴이 얼굴답고 이제 사람이 사람다워지는 것도 우리 이제 얼굴에 이목구비가 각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얼굴을 이루어 갑니다. 또 손발도 각자 있고 기능이 다르고요. 우리 소위 오장육부라는 것도 각자 우리 속에 자기 자리가 있고 생김새가 다르고 기능이 다르고 이게 다 우리 속에서 겉으로 드러나는 것, 안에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생김새도 다르고 또 기능도 다르고 무게도 다 다르지만 각자 각자 자기 역할을 하기에 이 인간의 몸을 만들어 갑니다. 몸의 신비는 이런 거죠. 기능은 다르지만 생김새는 다르지만 하나의 목적을 지향합니다. 우리 인간을 봐도 일단 생명을 우리 지향해요. 그죠? 몸이 다 수고를 해서 살아있는 생명이 됩니다. 밤사이에 손, 발, 입 다 쉬고 아무런 감각이 없을 정도로 그냥 잠에 골아 떨어져도 최소한 코는 계속 숨을 쉬어야 되고요. 또 심장도 계속 쿵쾅거려 줘야 되고요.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여튼 여러 가지 생명을 모든 지체가 지향을 한다.
또 건강하기를 또 우리 몸이 다 알든 모르든 다 이렇게 우리 몸이 건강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 있고요. 또 행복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 우리 몸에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면 우리 각 지체들은 기능, 역할, 생김새가 다르더라도 다 예수님의 몸을 건강한 몸으로 또 복된 몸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능이 다르고 생김새가 다르다고 그래서 서로 불평, 불만하지 않고요. 경쟁하지 않고요. 서로 유기적인 관계로 협력하는 것이 우리 몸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여름철 되면 가끔 우리가 이제 모기에 물릴 때가 있는데, 그때 모기 물리면 얼굴에 모기 와서 웽웽거리고 물리면 어떻게 해요? 뭐 자기도 모르게 손이 그냥 턱 가서 그냥 철썩하고 얼굴 때리거든요. 또 잠잘 때도 그러지 않습니까? 잠잘 때 모기 와서 웽 하고 따끔따끔 물으면 그냥 잠 자는 중에도 그냥 무의식적으로 손이 턱 가서 그냥 철썩하고 얼굴을 때리거든요. 그때 얼굴이 손한테 막 욕을 하나요? 야, 이놈아! 하고 왜 나를 때리냐고 막 욕하고 막 또 막 불평을 하나요? 아니요. 오히려 아유 잘했다. 아이고 시원하다. 모기 잡았구나. 아이고 고맙다. 수고했다. 오히려 얼굴이 입이 생각이 손한테 고마워, 수고했어 라고 말을 하고 생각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참 묘하죠, 그죠? 여러분, 우리 몸이 서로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때로는 뭐 손의 뺨을 철썩 자기가 때려도 고마워하고 또 뭐 잘했어 칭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여러분도 또 비슷하시겠지만 저도 이제 뭐 발을 닦고 가끔 이렇게 좀 손톱 발톱을 이제 깎을 때가 있는데, 그래서 손톱은 그래도 그냥 뭐 그런 대로 이렇게 좀 이쁘게 생긴 것 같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발톱 보면은 아 이게 좀 삐뚤삐뚤한 게 그래서 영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아요. 근데 왜요? 발톱이 계속 뭐 수십 년간 신발 속에서 구두 속에서 운동화 속에서 이 무거운 몸을 계속 지탱을 하고 또 실어 나르느냐고 발톱이 정말 뭐 엄청나게 수고를 했기 때문에 그렇죠. 발톱 깎을 때마다 발톱 미워서 아이고 못생겼네 라고 발톱을 타박하기보다는 아이고 얼마나 수고 많냐, 얼마나 참 고생이 많냐, 이제 그런 미안한 마음, 고마운 마음이 우리가 뭐 종종 우리가 뭐 우리 몸을 볼 때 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박지성 선수라든지 또 발레리나 강수진 선생 이런 분도 보면은 발톱이 정말 못생겼죠. 그죠? 발가락도 그렇고요.
근데 그런 못생긴 발톱, 못생긴 발가락 때문에 그렇게 유명한 박지성이 되고 강수진이 되고 뭐 이런 것을 우리가 보면은 그분들은 아마 우리보다는 더 다르게 또 다른 차원에서 발을 매일 밤 만져주고 마사지하면서 나름대로 아이고 고맙다, 수고했다, 아마 그런 것들을 뭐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종종 어디 이제 급히 갈 때가 있어서 좀 걸어가기보다는 이제 달리기 하듯이 막 뛸 때가 있는데요. 그때 사실 제일 많이 수고하는 거는 발이에요. 정말 발에서 불이 나게 뛰고요. 또 한 바퀴 막 뛰고 나면은 다리, 종아리, 허벅지가 그냥 뻐근할 정도로 막 근육이 땡기고 아플 때가 있는데, 그렇게 그랬다 또 좀 늦을 때도 있고 뭐 그러죠. 그래도 어때요? 사람들이 늘 이렇게 보면은 늦은 거에 대해서 자기가 늦은 것은 생각하지 않고 늘 또 발 때문에 왜 이렇게 발이 느리냐, 왜 이렇게 느림보냐 라고 또 발을 타박하는 것도 종종 있거든요. 이것을 보면 우리 어떤 발이라는 부분이 정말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수고를 함에도 불구하고 좀 사랑을 덜 받는 곳, 인정을 덜 받는 곳, 그런 곳이 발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뭐 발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이 있겠지만 하여튼 발의 존재, 발의 수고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몸이 바로 교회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을 합니다. 아마도 우리 교회에서 이목 구비 역할을 하는 그러한 지체들이 있다면 교사, 성가대, 목사, 순장 뭐 이런 분들이 이목구비 역할을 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또 이제 발 역할을 하는 분들이 있다면 뭐 차량 봉사, 청소, 혹은 뭐 음식을 만들고 설거지를 하고 쓰레기를 버리고 하는 그러한 분들의 수고가 마치 또 이 발과 같은 그런 역할들을 각자 각자 해서 서로가 유기적으로 몸을 건강하게 세워가는 그런 일들이 있음도 봅니다. 뭐 이런 건 집에도 마찬가지 같아요. 역할이 각자, 가족 간의 역할이 각자 다 달라서 좀 여러 가지 일은 다르지만 결국은 가정을 건강하게 세워가는 그런 일들이 있음을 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루 또 살아가시면서 또 몸이 추워서 뭐 목도리도 해야 되고 또 장갑도 끼야 되고 뭐 이런저런 자기 보호를, 몸 보호를 해야 되는데 몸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아, 내 몸에 또 이런 약한 곳, 이렇게 강한 것, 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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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체들이 있구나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한 지체 한 지체 좀 쓰다듬어 주시고 소중히 여기시고 생각으로라도 또 말로라도 칭찬해 주시고 좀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동시에 우리가 교회를 생각할 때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예수님의 몸을 이루어가는 각자 각자 역할이 다르고 생김새가 다르고 장단점이 다 다르지만 우리 모두가 모여서 결국은 예수님의 몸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서로 서로 인정해 주시고요. 서로 서로 격려해 주시고요. 또 위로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자신에게서, 교회에게서, 또 우리 가정에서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